Summer is ended, the leaves are turning brown. Red and yellow, soon they'll be falling down. Now, now.
여기는 해변가에 지하수가 솟아올라서 어, 아주 맑은 어, 민물이 흐르는 곳에 야생 미나리, 어, 미국 야생 미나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자, watercress, 미국 미나리를 watercress라고 하는데요. 그 프랑스에서는 cressont이라고 그래서 정말 이 비타민 B, A, D 그리고 미네랄 엄청난 그런 영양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cresson, 어, watercress입니다. 아, watercress를 조금 채취를 해서 아, 나물을 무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이 푸른 녹색의 아름다운 채소가 바로 watercress, watercress, cressont이라는 이 미국 미나리가 되겠습니다. 미나리. 해변에서 청정 지하수를 먹고 정말 해풍을 맞으면서 자라난 그 미나리를 채취해 와서 이렇게 미나리 비빔밥을 만들었습니다. 아, 미나리 비빔밥, 미나리 나물 무침, 가전 양념과 그리고 이 데친 약 한 일 분 정도, 일 분 정도 데쳤나? 한 이 분 정도 데쳤나요? 좌우지간 그 데친 미나리에 가전 양념으로 미나리 나물을 무쳐서, 이야, 이래가지고 비볐어요. 이렇게 쫙 비볐는데 이걸 딱 한 숟갈 뜨겠습니다. 자, 한 숟갈 쫙 떠가지고 미나리, 와, 미나리 무침. 자, 이렇게 해서, 와, 미나리. 자, 한번 쫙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쪽이 다 다.
음,
아니, 굵어 보여도 이게 삶으면 안 굵어.
음, 음. 와. 일단 싸각, 싸각, 쫄깃쫄깃 이 야생에서 자란 그 미나리의 식감과 그리고 그게 아주 그 양념의 밑간 맛과 그리고 밥과 어우러지는 이 고소한 맛. 야, 이 watercress, 이게 비타민 C, 비타민 B, 비타민 A, 그리고 각종 미네랄과 그리고 그 속에 있는 풍부한 섬유질, 이런 것들이 우리 인체에 장에 건강을 주면서, 그리고 이 triglyceride, 우리 피 속에 있는 이 지방분을 다 해소시켜주고. 아. 자, 또 이래. 자, 또 이러 저 우리 잔윤 형님은 특별한 밥입니다. 이 살이 뭐라고 그랬죠?
아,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가, 가바, 가바살에다가, 가바살에다가, 자, 한 입, 자, 부탁합니다. 한번 멋있게. 아. <laughs> 야, 이 자연에서, 아, 얻은 이런 풍성한 이 미나리로, 아, 미나리 비빔밥.
뭐야?
아, 그냥 몸이 그냥 튼튼해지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아주 깨끗이, 아주 그냥 한 톨도 남기지 않고 깨끗이. 어, Watercress, 어, 미나리 비빔밥 깨끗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새로운 시도 들어갑니다. 자, 야생 미나리, 야생 미나리. 이 미국 캘리포니아 서부 해안가에서 자생하고 있던 이 야생 미나리 watercress를 세계 최초로 Watercress 김치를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음, 야생 미나리 김치. 자, 그래서 그것도 이, 이 길거리에서, 그리고 알브이 속에서 이래가지고 지금 어, 미나리를 깨끗이 손질해서 어, 소금을 착 해가지고 이제 이 밑간을 소금으로 절인 다음에 이 야생 미나리를 일단 소금으로 몇 시간 절였나요? 아, 몇 분? 한, 한 시간 절였나요?
아, 어, 절인 다음에 아주 깨끗이 어, 다시 물을 씻어내고 각종 김치 양념. 아, 김치 양념 소개해 주실까요? 고춧가루, 젓갈, 또 뭐 했습니까?
제 마음대로.
<laughs> 좌우지간 어, 파, 마늘, 생강 쫙 해가지고 우리 이 양파, 마늘, 생강 다 해가지고 아, 양념이 모자라는 이런 안타까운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양념이 모자르겠네?
자, 좌우지간 어, 이 야생 미나리 김치를 지금 한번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자, 열심히 예, 버무리고, 아, 이거 뭐 아주 그 신선한 아무탄 젓갈 향과 그리고 이 김치 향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릇이 없어서.
즉석에서 만든 김치 속인가요? 저 김치 양념. 야, 이거 뭐 파프리카도 보이고, 그다음 또 뭡니까 이거? 아, 마늘, 양파. 여기, 여기 파란 거 이거 뭐죠 이거? 이거? 파란 거?
파?
파, 파도 넣고, 아, 아주 이것과 또 이렇게 버무리시는 아, 김치에 여기서 이제 살짝 숙성이 되면서 이 김치 효모균이 이제 김치를 쫙 숙성을 시키면은 그 자연 이, 이, 이 담백하고면서 감칠맛이 여기서 나타나겠죠. 자, 이 작품이 어떻게 될지, 과연 바로 먹어서 얼마나 맛있을지, 그리고 삼 일 후에, 일주일 후에, 그리고 열흘 후에, 보름 후에 이렇게 먹는 맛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완성품이 탄생했습니다. 예. 자, 네. 손인옥표, 손인옥 셰프의 미나리 김치. 아, 미나리 김치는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은 세계 최초 야생 미나리 김치. 야생 미나리. 이 파도치고 해풍이 들어오고 그리고 백사장 속에 있는 그 지하수가 샘솟는 곳에서 자연으로 자란 그 야생 미나리 watercress를 채취를 해서 지금 김치로 세계 최초로 Watercress <laughs> 야생 미나리 김치 완성했습니다. 자, 이것을 일단 지금 먹어보니까 이 야생 그 watercress의 그 매콤한 맛 때문에 이 매콤한 맛이 야, 김치 양념과 어우러져서 벌써 맛있는데 아직까지는 김치가 완성됐다 할 정도의 맛은 아닙니다. 자, 이것을 어, 직접 김치를 만들자마자 한번 먹어보고, 그리고 하루 뒤에 먹어보고, 그리고 삼 일 후에 먹어보고, 그리고 일주일, 어? 보름까지 숙성을 해서 그 맛을 한번 기대가 됩니다. 아, 그냥 살아있는 야생 미나리 watercress 김치 완성입니다. 잘 먹겠습니다.